안녕하세요. 라임디자인 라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VMD 저녁부터 아침까지 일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VMD 근무 패턴을 알아보기 전에 브이엠디가 하는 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우리가 하는 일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적인 업무들도 있지만 시즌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에스에스 시즌이다, 에프더블유, 크리스마스 이런 부분의 시즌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백화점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백화점이 아침 열 시에 문을 열어서 여덟 시에 클로징을 한다. 그러면 여덟 시에 백화점 문이 다 닫으니까 그때 브이엠디가 들어가서 저녁 여덟 시부터 다음 아침 열 시 오픈할 때까지 VMD 업무를 매일매일 그렇게 하는 사람이냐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가끔씩 저에게 주시는데, 이거는 그렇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는데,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매일 그렇게 매장들을 밤마다 들어가서 항상 바꾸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브랜드별대로 이제 우리 실무 쪽에서는 너네 일 년에 몇 개의 시즌을 전개하냐라는 질문을 이제 서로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뭐 A라는 기업에서는 우리는 에스에스, 에프더블유, 크리스마스 이렇게 일 년에 세 개 중요 시즌을 친다. 아니면 우리 브랜드는 에스에스, 그리고 지금 여름 시즌, 에프더블유, 크리스마스 이렇게 네 개의 시즌을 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밤에, 야간에 작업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에서는 이제 일 년에 세 번 내지는 네 번 정도의 야간 작업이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매장의 전체적인 시즌을 크리스마스로 바꾸고, 그리고 쇼 윈도우부터 브이피 매장 곳곳에 이런 시즌의 연출들이 주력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야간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브이엠디가 매일매일 항상 밤에 저녁에 들어가서 아침에 퇴근을 하는 이런 막 이 교대, 삼 교대 이런 근무를 하는 직군이 아니고 시즌에 따라서 이런 업무가 진행될 수도 있다. 혹은 오픈점들이 있을 때 조금 이런 형태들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런 형태라고 하는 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에 들어가서 아침에 퇴근을 하는 업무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체력적인 부분, 브이엠디는 체력이 강해야 된다, 체력이 좋아야 브이엠디를 할 수 있다 라는 얘기하고도 조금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엠디는 어, 제가 볼 때 일 년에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이상은 다른 일반적인 직무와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출근을 해서 저녁 여섯 시에 퇴근을 하거나, 대체적으로 업무를 반반으로 나눠서 사무 업무가 오전에 이루어지고 그리고 저녁에 현장을 돌아보거나, 혹은 반대, 반대의 경우가 더 많은데요. 아침에 그 백화점 쪽 혹은 그 커머셜 쪽에 고객들이 저녁보다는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보통 브랜드에서 현장으로 바로 출근을 해서 먼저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저녁 시간에 사무실로 들어와서 그리고 다시 업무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브이엠디 이십 년 동안 실무해보고 많은 기업들, 브랜드들에서 일을 하는 브이엠디들을 만나봤지만 가장 이상적인 그 업무 포션이 사무 업무 지원하는 업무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우리가 현장을 점검하고 그리고 우리가 만든 매뉴얼이 각각 지점별대로 어떻게 진행해 있는가 이런 부분을 이제 점검도 하고 점장님 교육도 하고 현장에 대한 피드백도 드리는 이런 현장 업무 혹은 경쟁사 분석 이런 업무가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됐을 때 가장 브이엠디로서 효율적인 업무를 진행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저에게 질문해 주신 브이엠디가 야간에만 업무를 진행하는 사람인가에 대한 답변, 그리고 답변에 대한 간단한 설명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